와, 레벨도 높으시네. 레벨 1. Ready. 어? 김치네. 어, 한국인이네. 한국인만 잡아주는 건가? 야, 애들이 좀 놀았네. 오! 뭐야? 에, 반개다? 뭐야 이거? 쟤들 어디가? 진입장벽 게임인가? 와, 씨발. 뭐지? 어두워서 안 보여. 이 뭐야? 아. 야, 쟤들 다 어디 가냐? 나도 좀. 아, 존나 진입장벽 게임. Let's get it on. 어? 죽은 거야? 왜? 어? Why? 뭐지 이게? <laughs> 난 지금 뭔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파이터 존나 세대. <laughs> 아씨. 이렇게 할까?
이렇게 레디. 근데 이 게임이 약간 헬다이버즈 열합고보. 놀래, 뭐가 떨어진 거가. 뭔데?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데? 뭐야? 뭔데 이거? 약간 헬다이버즈 열화판이 돼버린 것 같아요. 차라리 헬다이버즈를 할까? 헬다이버즈는 플스판으로 있는데, 이제는 플스로 게임 사지 말아야겠다. PC가 짱이야. 콘솔보다. 독점장 아니고서야. 콘솔보다는 PC가 짱이네. 다크소울도 저 콘솔로 들고 있거든요. 괜히 산 것 같아요. 아, 아프다. 아프다. 설마 한번 갈아보면은 없나? 아니네? 무한이네? 야, 씨, 소화기 쏘고 있노? 야, 씨, 끄져, 다 끄져. 끄지라, 마. 끄지라, 마. 마. 끄지라, 마. 가라, 마. 저기 가라, 마. 용접이다, 마. 어? 소화기. 소화기 이거 뭔데? 뭐 하는 건데? 뭐 다 어디 갔어? 아, 진입장벽 존나 있네, 또. 오케이. 막 내 버리고 갑니다, 이 사람들.
뭐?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. 뭔데? 왜? 왜? 뭘, 씨발, 뭐 쓴 건가 얘가? 뭐지? 보스전인가? Y? 아, 아이템 효과인가 맞네. 보스 잡는다 이렇게 아드레날린 쓰는 거구나. 탄이 없는데. 야, 아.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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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 탄. 야, 탄 없다. 야, 먹어. 큰일 났지. 아이고다. 탄 없다고. 어찌 먹어, 이거. 어찌 먹는데? 뭔데, 이것도. Self medic? 이 화면이 자꾸 흔들려. 뭐야, 뭐야, 뭔데? 소화기. 이게 뭐지? 전투전탄? 오! 뭔 일이 난 거야? 잠깐만, 용접해. 씨발. 야, 소화기, 씨발. 야, 소화기, 소화기다. 야, 씨, 소화기다. 소화기, 소화기 짱. 어, 깼다. 어찌 깬 거지? 어찌 <laughs> 깬 거야, 이거? 이게 뭔 일이지? 1인칭으로 바꿀 수가 있나요? 급해 더 재밌을라나? 근데 뭐 어디가 어딘지 모를 것 같아. 레벨 따로인가? 아, 레벨은 공유네. Ready.
약간 레포데 잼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? 그런 느낌이 살짝 있네요. 내가 레포데 할 때는 좀 빅잼이었는데 많이. 어야, 사방이 짱이네 그냥. 와, 먹고. 소화기 있는데 왜 저래 가는 거지? 성격이 좀 많이 급한 것 같은데. 분야들아. 뭔데? 저 사람 또 볼에 끼어든 것 같죠? 와, 와다다다다다다. 막 기어 올라오네. 또 내버리고 간다. 아, 뭐고? 가라, 마. 뭔 소리고? 자꾸 고통에 몸부림치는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? 탄약인가? 탄약이고 뒤집어! 아. 아. 안담하구만. 뭐 먹을지나 정해야지. 오늘은 뭘 먹어볼까요? 근데 예전보다 게임이 재미가 좀 덜한 것 같은데 보는 입장에서는 어때요? 보는 입장에서는 볼만한가? 근데 가끔 그런 게임이 있어요. 이게 보는 데는 재미가 없고 하는 건 재미, 아니지, 반대로 말했다. 하는 사람은 그냥 멍한데 보는 사람은 와 빅재미 이런 게임이 있습니다.
아드레날린 낀 거야? 한 현자가 말했죠. 궁극의 빛은 궁극의 어둠에서 찾을 수 있다고. 뭔 소리야? 뭐야, 난 나갈라 했는데. 하지만 그자도 어둠에 빠져버렸다. 뭔 소리야? 이분 이상해. 큰일났어. 저분 술 마신 것 같아. 나가 나가. 안해 안해. 이 게임 안해. 휴식 취하기.